the 음, o t i n e e to e t to s l e t s 음한 내기 전에 날네 번째 쫙 이거는 너무 이거 t 에 e o o s t e r e i o t h 실패 나는데 아까 나가지 말라고 명령하셨는데 그냥 나갔다가 는 명령을 어긴 게 되잖아요 그렇죠 a p p e r 왜왜 그래요? 옷이에요. 원래 이렇게 입는 거예요. 밖으로 나가고 싶습니다. <laughs> 우리 둘다이루질수 없는 꿈일 다정직관 맞다. 성공해 성공이야. 아 혹시 무생요아변장이라도보고 <laughs> 음 송진강 성모교 경비병 막사 탈림방 경비 갑옷 병사를 털 필요는 없고 그냥 막사에서 옷만 훔치면 될것 같아요. 오어어어 잠깐만 잠깐만. 전투를 할 생각은 없었는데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한 번, 한 번. 어어어어어. 아파 아파 아파. <laughs> 진짜 헛짓거리 하고 있네 나 지금 도망쳐 미안해 <laughs> 잘 못했어 <laughs> 살려줘 살려줘 <laughs> 오지마 오지마 안 들어오지마 <laughs> 잘못했다니까 비진 바뀔 때까지는 좀 기다려볼까요 갔나? <laughs> 오된것 <laughs> 같은데. <laughs> 어. 어 성공. 문 컨트롤을 통해. 어? 예? 갑자기. 왜왜왜 여기 감옥은 <laughs> 어떤지 한번 볼까요? u <laughs> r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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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lad to hear it. and can i go? go. i you can. i'm 이거 맞아요? 뭐라? 근데 뭔가 이상한 디버프가 걸렸는데. 부상 머리 부상 이거 뭐야? 추록자? 블로그 한번 가나? <laughs> 한 번만 블로그 하면 안나요 추록자는 별론데. 한 번만 블로그해가져가 검제 저지르기 전까지로만 돌리면 안 될까? 한 번만, 한 번만. <laughs> 이제 앞으로 안 할게. 그러세요. 아, 예. 로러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행이 안돼 되... 아흠 오케이 진행하겠습니다 아 진짜 진짜 제대로 콜라 뜯었다 콜라 마시겠습니다 콜라 오오 완벽하다 락핑 너무 재밌네데요 불러나가고 싶습니다 아 I see <laughs> All right, then. Or if you breathe a word about me to anyone. Wow, you'll have to wait for me here, friend. Better to keep going on my own. Oh, we're about 부모님을 찾으시오? 너무 잔인해 제이수스 어? <laughs> 잠깐만 이거 정말 눈, 눈물을 머금고 그들이 유품을 제가 챙기고 있습니다 <laughs> 저, 좋은 포장 포장이 아니고 눈물 없인 볼수 없습니다 아까 여기 크루션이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신선한 당근과 사과 당근 맛있습니다 도나 도나 돈돈 양심머리 없는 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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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돈 천지간의 귀한도다. 나 말하는 거? 어, 그래도 남아있어서 다행이다. 자, <루만이 sei> 차갑겠다. 응. 아나아 아, 진짜 에 말하는 거 봐라 아안 되겠네 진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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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원래 그런 그런 이벤트인가 보다? 네, 확정 패배 이벤트. new isn't it surely your father never would have imagined it would be your blood gibişeki gibişeki böyle did you help make it no doubt you did hey gun fucker o Oh, ne otki sararana baci wow <laughs> 오 이발. <laughs> 와 이걸 어떻게? 근데 혼자 살아남았는데 어떻게 살아남았지? 에 죽었나? 또 이렇게 간? 아 그래요? 아이 프로? 에? 어? <laughs> 뭐야 주인공이 내가 아니야? 저 여사친이 주인공이냐 혹시? 나 이거 엔딩 중에 하나인 거야? 뭐지? <laughs> 이게 오프닝이라고요? 나 지금 뭐한 거야, 그럼, 밑에? 너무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다 해버렸네요.